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만인만색 역사공작단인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로 찾아뵙습니다.
아, 저희는 누구냐면요. 저희는 이제 역사 연구자들이고요. 대부분 박사, 뭐, 예, 이렇게 어, 뭔가 역사 관련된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어, 이렇게 역사의 사료 그리고 연구 성과를 가지고 이렇게 좀 얘기를 해보는 방송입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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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팟캐스트를 오랫동안 하고 있고요.
네.
예, 그래서 뭐 이제 오백 화가 넘었죠, 팟캐스트는.
아, 오백 화 넘었죠.
그죠.
예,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만인만색 역사공작단 뭐 팟, 팟캐스트 들을 수 있는 채널들, 뭐 네이버 오디오 클립이나 팟빵 그리고, 어, 애플 팟캐스트, 예, 이렇게 치시면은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죠.
어, 이거를
유튜브를 저희가 한 게.
홍시쌤 한 적 있었나요?
예, 저는 한 적 있었어요.
어,
저는 어, 어디지?
예전에 협업할 때 그 거기랑 에스에이치.
아, 그거 말고 저 슬기쌤이랑 둘이
어.
어?
아, 책 추천.
소피쌤이요?
추천도 하고 뭐, 뭐 한 번 더 했었는데?
음.
뭐 하여튼 뭐 예, 슈퍼챗 했어요.
뭐 슈퍼챗도 했잖아요, 거기. 네.
음,
그래가지고 그때 십오만 원인가? 그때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어.
오,
어.
아, 굉장히 좀 쏠쏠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예.
저희가 그러고 나서 유튜브를 하도 안 해가지고 애드센스 탈락당했어요.
음. 저희가 원래 애드센스가 있었거든요.
아.
구독자도 꽤 지금 저 한 삼천 명 되잖아요.
그죠.
음.
예, 그러니까 사실 그게 수-, 수익 창출을 저희가 육 개월, 보통은
그런데 이제 수익 창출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음.
아무리 논란, 그 뭐지, 사건을
음.
그죠.
음. 음.
논란을 만들어도 육 개월이면 다들 복귀하던데 애드센스 때문에 <laughs> 저희는 사건도 없는데 <laughs> 육 개월 이상 해가지고 결국 이거 다 탈락되고, 예, 그래서
아. 음. 저희는 지금 뭐 팟캐스트도 뭐 어려워요.
근근히 찍고 있습니다.
<laughs>
근근히.
그냥 되는 대로 어, 살아갔는데 근데 갑자기 우리가 유튜브를 왜 했냐?
어, 이거 지금 왜 했을까요?
어, 팟캐스트 방송이요, 여러분들 시월까지 일정이 꽉 찼어요.
어, 맞아.
네, 제가 물어오고 뭐 저기 홍 선생님이 뭐 게스트분 모셔오고 뭐 이래저래 하고 뭐 얘기 나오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시월까지 방송이 꽉 찼는데 그 와중에 뭐 고구려 거란 전쟁이라는 드라마가 막 화제가 되고 있-, 아, 고구려가 아니고 고, 아, 고려.
네. 음. 고려, 고려, 선생님, 고려. 진짜 피곤해. 오늘 범인쌤 밤새고 오셔가지고.
아, 아, 어, 고려 거란 전쟁 드라마가 이제 좀 화제가 되니까 이걸로 좀 팟캐스트 방송을 해보자 했는데 도저히 틈이 안 나서 아, 저희 홍 선생님께서 아, 그럼 유튜브로 하겠다.
음. 음. 음.
음. 아.
시의성이 뭐 지금도 좀 <laughs> 놓친 감이 있긴 한데.
자, 이미 너무 많은 방송들이 이미 이루어졌어요. 이제는 고려거란전 올려도 사실 조회수 잘 안 나오는 것도 되게 많아요.
아,
그렇기도 하고 제가 편집해서 언제 올릴지 몰라요.
뭐 그렇겠죠. 예.
<laughs> 내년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의 구실은 종방 기념이다.
음.
지금 바로 지난주에 종방했거든요.
아, 정말 한 거예요?
네, 존경했어요.
지난주에.
어.
그러니까 저희가 종방한 바로 그 주에 찍는 거기 때문에 이건 종방 기념 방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저희가 마무리합니다.
예, 우리가 마무리한다.
근데 오늘 방송은 다 다루는 건 아니잖아요.
전반부만 일단 마무리합니다.
전반부라면 어디까지?
이제 논란이 되기 전까지.
아, 그게 제가 저 솔직히 말해도 되나요?
음. 아, 솔직하게 말씀하시죠.
아, 예. 사실 제가 이거를 뭐 고려사 전공자로서 어쨌든 같이 보면 재-, 재밌겠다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제가 원래 드라마를 그렇게 뭐 자주 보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음.
너무 길어요,
그죠?
음.
드라마가. 그래서, 어, 보기 시작했는데 아직 십육 화까지밖에 못 봤어요. <laughs>
음.
아, 원래 제가 먼저 보기 시작했는데 진도를 많이 따라잡혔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딱 절반, 삼십이 화니까 딱 절반을 봤는데 뭐 거기까지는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주변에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거기까지만 재밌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던데.
음, 그죠?
제가 이십일 화까지 봤거든요.
네. 아, 이십일 화 많이 보셨네, 저보다.
아, 재미가 없어. 아, 재미가 없는 게 아니고, 아, 뭐 개연성이 없어요.
네. 아, 진짜?
예를 들면 거의 뭐 박진이라는 뭐야, 향리, 향리인가?
어,
네네.
뭐 그 뭐 왕천하 같은 이 황후와 황후, 황후죠.
어, 어,
황후와의 알력 관계라든가 뭐 이런 전쟁, 전쟁은 안 나오고 전쟁 전이긴 하니까.
음, 음. 뭐 고려 걸안 전쟁이라던데요.
어?
고려 걸안
어, 맞는, 맞는
음,
전쟁. 어, 그 후반은 거란 전쟁이 아니고 뭐.
표현입니다. 어, 그래서 어, 사실상 십육 부 뒤에가 한 오 부작 되는데 어, 거의 뭐 스킵하면서 보면서 한 시간 만에 본 것 같아요.
음.
그 부분 아, 넘기면서 봤어요. 아, 뭐 하는 거야 이 전쟁이나 빨리 하지. 앞에 양규가 얼마나 멋있었는데.
아, 양규.
<laughs> 예, 어쨌든 그런, 예,
양규도 원래 멋있는 인물인데.
그러니까.
그렇다.
음.
그래서, 어, 그래서 홍 선생님께서 아, 나는 그런 뒷부분은 도저히 못 보겠다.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래서 저만만 하겠다.
아, 그래서 일단, 어, 사실 뭐 다 보려고 했는데 어쨌든 못 봤으니까
음.
음,
일단 저희가 오늘 방송을 좀 해보고 반응이 괜찮으면 제가 마저 보고 오겠습니다.
음. 음. 반응의 기준이라는 게 뭔가요?
어, 일단 저희가 지금 이게 몇 화가 나갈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희 일단 무작정 하는 거라.
어. 어.
<laughs> 근데 모든 그 회차를 통틀어서 총 오천 회가 나오면, 예, 제가 그러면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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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에.
또 준비를 해서.
예, 그럼 또, 예, 그럼 또 나머지 방송 또 열심히 봐가지고 또 이제 한번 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